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힙합이군입니다. 오늘은 나이키에서 나온 휴대폰, 스마트폰 암밴드를 개봉을 하고 어떻게 착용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품을 사려고 해서 11번가란 그런 데는 조금 불안한 감이 있어서 나이키 스토어에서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 자, 한번 뜯어볼게요. 자, 나이키 암밴드고요. <clears throat> 이건 뭐냐? 온라인 스토어 구매 반품할 때 뭐 작성하는 것 같은데. 자, 여기 정식 명칭이 있네요. 나이키 챌린저 암밴드. 컬러는 black, bright crimson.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one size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가 팔뚝이 굵어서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나이키 스토어 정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정품인데요. 가격은 아까 보셨듯이 가격은 39,000원입니다. <clears throat> 일반 11번가보다 가격이 비싼 편이긴 해요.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정품을 써야 될 것 같아서 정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어떻게 뜯는 거야? 이 핸드폰이 들어가려면 들어가겠지? 어떻게 뜯는 거야? 이걸 빼갖고, 이거를 오케이. 오, 옛날에 어렸을 때 암밴드 샀던 거보다는 훨씬 더 퀄리티가 좋아 보이네. 아, 이거 막 약간 흐물흐물한데? 오, 여기도 찍찍이. 그렇게 막 멋있고 막 그렇진 않습니다. 멋있고 그러진 않고. 가격이 39,000원인데 made in China. 초점이 안 잡히나? Made in China? 네. 찍찍이도 이렇게 단계별로 있는데, 금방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불안한데. 저는 거의 이 끝에쯤에 걸릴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제 가운데는 말랑말랑합니다. 엄청 말랑말랑해요. 그리고 뭐 별거 없는데 이게 뭐 39,000원이나 해. 좀 비싼 감이 있어요. 정품이 비싼데 짭들은 원래 뭐 가격대 뭐 부르는 게 값이니까. 솔직히 근데 39,000원이라고 하기에는 좀 비싸요. 비싸고 나이키라는 퀄리티 하나 빼고는 뭐 없는데. 자, 여기에 이제 스마트폰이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스마트폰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스마트폰을 갖고 왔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거는 이제 갤럭시 S6 엣지다 보니까 다른 거 못 넣어보고 노트 1, 2, 그 다음에 노트 아이폰 4를 한번 넣어볼게요. 야, 이거 안 들어간다. <laughs> 주둥이가 이렇게 작아갖고 뭐가 들어가는 거야? 노트는 들어갈 생각 안 하는데? 한번 보자. 얘 안 들어가. 늘려서 넣어야 되나? 아이폰 4 들어가야 돼? 이거 뭐 잘못 만들어진 것 같은데? 아이폰 4 하나 들어가네. 아, 그럼 내 거 안 들어가는데? 이거 갤럭시 S6? 큰일 났네. 터치는 한번 해볼게요. 큰일 났다. 터치는 잘 되는데 왜 너 혼자 가로로 돼 있니? 나 가로 한 적이 없는데. 세우자! 가로로 넘어갈 필요가 없는데. 그리고 음악이 있나? 카메라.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한번 눌러볼까요? 터치는 잘 되네요. 터치는 잘 되는데 아, 좀 불안합니다. 지금 갤럭시 S6 제 거 지금 엣지가 들어갈는지 아, 불안합니다. 일단은 터치랑 그런 건 잘 되고요.
자, 정품을 구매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사이즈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노트 1, 2, 그러니까 노트 시리즈는 안 들어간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늘려서 넣을 수 있을까? 아예 찢어지는 거 아니야? 아, 불안해. 억지로라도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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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막 찢어질 것 같아. 아, 넣으면 다시 빼기가 힘들 것 같아. 꽉 꼈어. 앞에 재질도 비닐이고, 아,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은 갤럭시 S6를 한번 넣어보고 확인을 해서 영상을 마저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아이폰 4로 지금 촬영을 다시 바꿨는데요. 암밴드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두 개는 지금 노트 1, 2는 안 들어갑니다. 노트 시리즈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고 다행히 갤럭시 시리즈는 들어갑니다. 갤럭시 S6 이후의 제품들은 들어가는데 지금 이번에 나온 갤럭시 S7, S7 엣지도 들어가긴 할 텐데 7 엣지는 좀 불안할 것 같아요. 약간 이거보다 더 크기 때문에 노트만큼 크진 않은데, 자, 이거 터치하는데 약간 이 비닐이 좀 일어나서 터치는 잘 돼요. 터치는 잘 되는데 비닐이 좀 일어나네요. 자, 이걸 제가 암밴드를 구입한 이유는 이제 운동을 좀 하려고, 조깅을 좀 하려고 암밴드를 주문을 했고요. 드디어 삼성에서 나이키 플러스와 연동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S헬스를 들어가시면은 여기 밑에 나이키 플러스가 연동이 됩니다. 이 나이키 플러스는 갤럭시 기어 S2도 연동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나이키 시계가 보이는데, 여기 제가 지금 로그인을 지금 해놓은 상태인데, 이제 로그인이 돼 있어서 자, 연동이 돼 있습니다. 아직 시작은 안 했어요. 내일부터 이제 시작할 겁니다. 드디어 s헬스가 나이키 플러스와 연동이 되기 시작했어요. 자, 아직 첫 러닝이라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했죠. 과연 제가 이걸로 운동을 해서 살을 얼마나 뺄지 그거는 걱정이 됩니다만, 드디어 나이키 플러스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이 암밴드를 구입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퀄리티는 괜찮은데 좀 큰 핸드폰들, 노트 시리즈 그리고 갤럭시 S6 엣지 플러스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넣기가. <clears throat> 어떻게 늘려서 넣다가 찢어지면 뭐 그거는 자기 책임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일단 그럴 것 같아요. 노트 시리즈는 너무 커서 여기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고, 엣지 같은 경우는 넣긴 하는데 비닐이 약간 우러난다는 거, 터치를 할 때마다 그게 단점이네요. 솔직히 이 정도면은 한 19,000원? 19,000원이나 해야 될 것 같은데 39,000원 솔직히 비쌉니다. 지금까지 힙합이군이었고요. 다른 리뷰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 언제까지 구독 안 할 텐가? 구독합시다. 구독.